제롬 파월의 한마디에 뉴욕 증시가 급락했다. 백신 회의론자의 보건복지부 장관 지명에 백신주가 일제히 하락했다. 외국인이 13일 만에 순매수에 나서며 삼성전자가 7% 이상 급등했다. 트럼프의 전기차 인센티브 폐지 추진에 2차 전지주가 일제히 폭락했다. 11월 18일 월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지난 주말 뉴욕 증시는 큰 폭으로 하락했다. 다우존스는 305.87포인트 하락한 43,444.99포인트로 마감했으며 S&P 500 지수는 78.55포인트 급락한 5,870.62, 나스닥은 427.53포인트 급락한 18,680.12포인트로 마감했다. 뉴욕 증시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금리 인하 속도 완화 발언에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트럼프가 백신 회의론자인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를 보건복지부 장관으로 지명하면서 moderna, pfizer 등 백신 관련 제약사 주가가 급락했다. 빅테크주는 tesla를 제외하고 일제히 급락했는데 nvidia는 3% 이상 급락하고 amazon, 페이스북은 4%대로 급락, 마이크로소프트도 3% 가까이 급락하면서 나스닥 지수는 2% 넘게 급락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기준금리 인하 신중론에 반도체주는 일제히 급락했는데 nvidia는 140달러를 겨우 지켰고 ASML과 암홀딩스가 4에서 5% 급락, apliedmaterials이 부진한 실적 전망에 9% 넘게 폭락하는 등 반도체 설계 및 장비업체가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4,000포인트대로 급락했다. 트럼프 행정부가 전기차 인센티브 폐지를 추진한다는 우려에 tesla를 제외한 전기차는 일제히 하락했는데 전기차 시장 자체에는 독이 되지만 이미 선두주자로서 입지를 다진 tesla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기회라는 분석과 트럼프 행정부에서 tesla의 완전 자율주행을 승인해준다면 독과점에 가까운 시장 점유율을 확보할 거란 예측이 지배적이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4.445%로 상승했고 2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4.308%로 상승했다. 원달러 환율은 1,396원으로 하락했고 서부텍사스 중질유는 배럴당 67.02달러로 급락했다. 비트코인은 91,000달러대 초반으로 상승했고 이더리움은 3,100달러 초반대를 유지 중이다. 지난 금요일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2포인트 하락한 2416.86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은 3.86포인트 상승한 685.42포인트로 마감했다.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삼성전자가 6일 만에 급등했지만 2차 전지의 급락에 코스피는 약보합으로 마감하고 코스닥은 5일 만에 반등했다. 외국인이 13일 만에 순매수에 나서며 삼성전자는 전일 대비 7% 이상 급등했는데 10조 원가량 자사주 매입과 소각 계획을 장 마감 후 발표해서 이번 주 주가 행보가 주목되는 가운데 hynix, 현대차, 현대상선 등이 일제히 상승했지만 트럼프의 전기차 보조금 해지 우려에 2차 전지가 폭락하면서 코스피는 약보합으로 마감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은 무려 12% 이상 폭락하고 포스코홀딩스도 10% 넘게 폭락, 포스코퓨처엠도 10% 가까이 폭락하고 삼성 SDI도 7% 가까이 급락했다. 에코프로비엠이 8% 가까이 급락하고 에코프로도 5% 가까이 급락, 알테오젠도 1% 가까이 하락했지만 펩트론이 13% 이상 폭등하고 삼천당제약, 펄어비스 등이 7%대로 급등, 레인보우로보틱스도 6% 이상 급등하면서 코스닥은 소폭 상승했다. 방산주는 혼조세로 마감한 가운데 최근 신고가를 기록한 한화시스템은 JP모간이 40만 주 가까이 매도하며 6% 가까이 급락하고 역시 신고가를 기록했던 한국항공우주도 5% 넘게 급락했다. 화장품주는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LG생활건강은 예상치를 밑도는 실적에 5% 넘게 급락했고 한국화장품제조는 기관의 대규모 매도세에 15% 넘게 폭락했다. 전일 급등세를 보였던 원전주는 일제히 하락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모간 계열에서 이틀째 대규모 순매수에 나섰지만 3% 가까이 급락했고 BHI는 6% 넘게 급락했다.
Makes you wonder.